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칠월 오일 월요일 큐티 함께 나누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 제목은 행함으로 완전해지는 믿음입니다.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은 말씀이 좀 무겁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말할 때 반드시 동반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숨을 쉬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두말할 것도 없이 죽게 되겠죠. 숨을 쉬지 않는다는 것은 곧 죽음을 뜻합니다. 이렇듯 숨을 쉬지 않는 육체는 단지 시체일 뿐입니다. 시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패하여져서 썩은 냄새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행동이 따르지 않는 믿음은 호흡이 끊긴 육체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실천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삶에서 그리스도의 생명의 향기가 아닌 가식적인 모습에 썩은 냄새만 진동시킬 뿐입니다. 그러므로 호흡하지 않으면 살아있는 생명이라고 할 수 없듯이 행동이 나타나지 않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육체와 영혼은 하나입니다. 둘이 합쳐져야 비로소 생명 있는 한 사람이 됩니다. 이렇듯 믿음과 행함도 하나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백 세에 낳은 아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 아들을 나무단 위에 올려놓고 죽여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그 믿음에 따른 행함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막으시고 그 대신 어린 양을 예비하셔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게 했습니다. 또 기생 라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리고성을 차지하기 위해 보낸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자기 집에 숨겨주었습니다. 정탐꾼을 숨겨주는 행위는 국가에 대한 반역행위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러나 라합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고 여러 가지 전쟁에서 승리하였는지 그 소식을 듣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었기에 하나님이 보내신 정탐꾼을 목숨을 걸고 숨겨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여리고성의 모든 사람들이 전멸되는 상황에서 라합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 곧 믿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께 또 타인에게 말만 하고 행하지 않은 것이 무엇이 있는지 우리의 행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